전 그때만 해도 메이크업 자주 안 했을 때니까 이렇게 세수하고 클렌징 오일을 짜가지고 이렇게 비누처럼 <laughs> 와, 이게 너무 좋은 거라 이렇게 부드럽다고? 아, 누가 화장 좀 지워줬으면 좋겠다. <laughs> 공감대 토크. 언제 집에 가서 언제 화장 지우고 자냐. 여러분은 어떻게 매일 화장하며 사세요? 이 귀찮은 거를. 저 클렌징 밀크 쓰는데 이게 제일 좋은 거 맞아요? 클렌징 오일은 너무 귀찮아. 그리고 클렌징 워터는 솜을 쓰는 게 귀찮아. 클렌징 밤은 숟가락으로 뜨는 게 귀찮아요. 클렌징 워터 폼으로 된 거는 화장솜 안 써요? <laughs> 그냥 클렌징 밀크 쓰세요. 아이 왜 나를 포기해. 아이 저를 좀 이렇게 밀고 땡기고 설득도 하고 그래야지. 바로 포기하면 어떡해. 나도 그냥 내 주장을 하는 거고. 아니 이미 고민 많이 하신 것 같아서. 아니 고민을 하긴 했지. 저 다 써봤어요. 워터도 써봤죠. 그 올리브영에서 파는 빨간 뚜껑 워터 있죠. 그게 제일 유명하다면서요. 그거 가면 맨날 큰 통 옆에 작은 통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서 팔잖아. 그거 바이오더마. 그것도 써봤고 클렌징 오일도 써봤어요. 제가 클렌징 오일 하면 또 추억이 있는 게 제 평생 첫 클렌징 오일, 우리 샤이니 종현이가 외국 갔다 와서 형 이거 쓰세요 하면서 줬었어. 선물로 클렌징 오일. 저 그때 클렌징 오일이라는 걸 처음 봤거든요. 되게 좋은 거였어요. 전 그때만 해도 메이크업 자주 안 했을 때니까 이렇게 세수하고 클렌징 오일을 짜가지고 이렇게 비누처럼 <laughs> 와, 이게 너무 좋은 거라 이렇게 부드럽다고? 이렇게 닦은 느낌이 안 든다고? 야, 이거 미쳤는데. 미끈미끈한데 이거 좋은 거 맞아? 나중에 종현이가 다시 알려줬어요. <laughs> 아, 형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일도 몇 개 쓰고 나중에 누가 클렌징 밤이 좋다고 해서 그것도 제일 유명한 거 있어요. 핑크색 통에 든 거. 이렇게 핑크색 납작한 통에 든 거. 바닐라코. 바닐라코. 그거. 둥그런 위로 파진 뚜껑 하얀 거 벗기면은 납작이 뚜껑이 꼭 들어있어, 그거는. 왜냐면 그 위에 숟가락을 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납작이 뚜껑을 열고 그 숟가락 스파츌라로 푹 퍼가지고 그럼 납작이 뚜껑 닫고 그 위에 스파츌라 놓고 그 다음에 닫아. 그 다음에 물 조금씩 유화. 근데 그 밤이 바닐라코 밤 그게 이게 아무리 잘 떠도 이렇게 이렇게 탁 해도 여기 조금씩 남어. 그러면 그 납작이 뚜껑 위에 이게 어차피 밤이라는 게 기름 굳은 거거든. 기름기가 아무리 깨끗하게 하려 해도 이 지저분하게 묻어요. 그렇다고 손 다 씻고 이게 다 닦고 나서 그거 닦으려고 하면 물기 깨끗하게 닦고 해야지. 거기 또 물 들어가면 안 되거든. 손으로 풀면 또 막 다 껴요. 막 아무튼 안 좋잖아. 왠지 손으로 풀면 좀 별로잖아. 그러다 클렌징 밀크를 만납니다. 클렌징 밀크를 저에게 소개해준 사람 놀랍게도 권정열. <laughs> 나 밀크 써, 밀크 좋아 이러더라고. 아 그래? 나도 한번 써봐야겠다. 클렌징 밀크의 장점은 뭐냐? 집에 왔죠? 손만 딱 씻고 물기 없는 상태에서 축축축 짜가지고 그냥 바르면 돼, 바로. 이게 너무 좋아. 그리고 유화도 기분상 오일만큼 안 해도 돼.
그렇다고 바로 헹궈버리면 왠지 안 될 것 같아서 물 조금씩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쓰냐면요, 이름 뭐더라? 독일 건데, 독일 거고 하얀 병이에요. 이렇게 원통으로 큰 거. 집단지성 클럽 아니야. 메이크프라임 아닌데, 낯선 느낌인데. 제가 찾아줄게요. 새벽 2시에 <laughs> 새벽 2시에 이런 쓰잘데기 없는 소리 듣고 있는데 정보 그래도 좀 얻어가는 게 있어야지. 아! 비오투름 맞아요. 비오투름. 비오투름 저거야. 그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걸 쓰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대용량 짜서 쓰는 거. 그래서 그거 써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네. 선물 받은 클렌징 오일 쓰다가 클렌징 워터가 편하고 좋다 해서 바이오더마 국민템 썼다가 밤이 좋다고 해서 바닐라코 밤 썼다가 비오투름 클렌징 밀크에 정착했네요. <laughs> 제 정착템 비오투름이네요. 근데 모르겠어. 그게 진짜 좋은 건지 어쩐지 사실 몰라요. 샐리맥스 아직 써요. 그거 진짜 좋아. 제가 보기에 진짜 괜찮은 거. 샐리맥스 지우개 패드 괜찮아요. 그거를 진짜 무슨 막 거친 면인데 그걸로 맨날 박박 닦으라는 게 아니고 그냥 스킨 성분 자체가 좋은 것 같아. 그래서 가볍게 그냥 남은 메이크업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닦아내듯이 그냥 스킨 한다 치고 닦으면 괜찮아. 그걸로 닦아낸 다음 바로 로션 바르면 돼요. 저도 떨어지면 계속 주문해서 쓰고 있어요. 진짜 많이 주셨거든요, 지난번에. <laughs> 셀리맥스에서. 고맙다고. <laughs> 살롱 드립에서 그거 쓰셔야 돼요! 장도연 씨한테 그거 말했다가 엄청 많이 주셨어. 근데 그거 막 다 나눠주고 저도 막 쓰고 했더니 그것도 다 쓰게 되더라고. 또 알려드릴게요. 샐리맥스 지우개 패드 쓰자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메이크업 한 날은 다 클렌징하고 나서 조금 닦듯이 좀 해도 돼. 남은 거 닦아낸다는 생각으로 요런데 요런데 좀 잘 닦고, 메이크업 안 한 날 같은 경우에도 선크림 거의 매일 바르니까 선크림 남은 거 좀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닦아주듯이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닦아도 뭐 진짜 얼굴 깨끗한 날 있잖아. 이제 그런 날은 귀, 아니 귀 뒤에, 아니면 목에도 선크림 바르면 목, 그 다음에 뭐 이렇게 <laughs> 팔꿈치 막 이런 데도 다 닦아. 엄청 좋아. 그러면 아깝잖아. 얼마나 좋다고. 아, 또 꿈치들 닦는다 이러면 좀 너무 깨는 것 같고 이런데, 물론 세수할 때 샤워할 때 다 닦지만 그 뒷면이 좀 까끌하거든요. 닦아주면 너무 좋아. 그래서 더더욱 좋다. 저는 아주 즐겨서 잘 쓰고 있습니다. 올영의 고영배 픽 걸어야겠어요. 겠냐고요. <laughs> 저의 정착템들 소개해드렸습니다.